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되게 불사신입니다. 이제 오늘 십일월 초, 십일월 초, 초쯤이라고 해야 되나? 십일월 이십일, 이십일, 이제 십이월쯤 되는 건가 이제? 아씨, 작작눈. 드디어 눈이 왔습니다. 저희 도시에. 보이세요 여기? 아, 살짝 멈췄네. 봐, 이렇게 눈 조그만한 게 눈이 내리고 있어. 만약 저기 저쪽에 저쪽 바닥에 눈 쌓인 거 보이세요? 여기 저기 저기 눈 쌓인 거? 오케이. 아씨, 내 핸드폰에. 자, 이건 십일월 초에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인 것 같은데, 잠깐만, 눈이 내 방으로 들어오고 있어. 우리 방으로. 아! 아! 자, 잘 보시면 여기 눈이 내리는 거 보이시죠? 오케이. 자, 혹시 지금 세 시 삼십팔 분에 눈이 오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업로드하는 건 한 다섯 시인가 그쯤이겠죠? 아니면 집 도착해서. 야야, 눈 나한테 오지마. 아, 오늘은 안 쌓일 것 같군요. 하늘이 저렇게 살짝 맑고 저희는 어둡습니다. 아이, 진짜 이 망할 눈, 내 안경이 껴가지고. 지금 아마 막 눈이 왔다면 바로 댓글 달아주세요. 저는 이게 첫눈입니다. 십칠월 이천십칠 년 첫눈입니다. 어, 감격 감격. 자, 이상 여기까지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